안녕하세요, 현실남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샤기남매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짠 직접 만든 점토 부수기를 한번 부셔볼 거예요. 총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하나.
하나는, 하나는 자기,
자,
하나는 가위바위보에서 진, 이긴 사람을 부시도록 할게요.
저는 제가 먼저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하트.
전혀 치즈.
그 다음에 저죠? 저는 요 그냥 동그라미.
전 이건 그냥 네모.
저는 요거 삼색.
전 그럼 이, 아, 제 황금사과.
니 거 안 가져가?
그런데 이상해졌어요.
그럼 저는 하트.
전 이거요!
네.
가운데 이거 파란색이죠.
그리고 저는 파란색.
전 이거 네모.
그 다음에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!
아니면
응.
이거를 이건 같이 부셔볼게요. 이렇게 잡아서.
가위바위보.
자, 어, 누가 먼저 부셔볼까요?
저희
자, 토마토와 치즈 먼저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시만요.
무식기 준비 완료.
와, 얘 진짜 못한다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면을 보여줘야지, 이런 식으로.
만들 수 있는데 여러분 이거 진짜 해보시면 재밌어요.
이어폰 끼고 들어주세요.
이어폰 이어폰.
그 다음에
전 이거 보겠습니다. 그거
해주세요. 오! 소리 생각보다 좋아.
뭐
주세요.
이거 잘 뜯어져.
그 다음에 저는 이 파란색. 아, 얘는 소리가 잘 안 나네요, 아쉽게도.
저는 여기 항아리 같은
귀신 같아요. 예. 앞에 보면 정말 귀신,
어 날라갔어요.
정말 귀신 같답니다.
이 이거 나야?
부셔주세요. 앞으로 가서. 어, 얘가 생각보다 소리가 잘 난다.
아, 아. 그럼 이거 누나가 쓴 거 아니야?
저는 그럼 세 개 중에 어떤 거 할까요? 요거?
여러분, 여러분, 이거 구독한 사람은 댓글로 해주세요.
요거 하도록 할게요. 에이에스엠알.
어차피 다 할 거잖아요. 죄송합니다.
나 뭐라지? 어, 이거 전화할게요, 이거.
오!
어,
그 다음에 저는 요 삼색.
이거 이거 마지막에 다. 삼색, 삼사새끼.
자, 일단은 노란색 부분.
연욕 아닙니다, 삼색.
그 다음에
저희 마지막이 남겨져 있죠.
니거 빨리 해. 니가 먼저 해야지.
아닙니다.
오, 마지막 그 소리 들리네. 제가 이걸 되게 아껴놨었어요. 생각보다 되게 잘 꽂았거든요. 주시고 이거 진짜 하이라이트일 것 같아요.
응?
내가 너무 세게 부셨나?
생각한 것보다 소리가
안 남.
다.
제가 잘하니까 제가 부실게요. 어? 이거 합니다, 여러분. 대박인데?
여러분, 엄마가 하지 말아 해도 이것만 한다고 해주세요, 제발요. 이어팟이, 에어팟이 없으면 그냥 키세요. 이거 마지막 하이라이트. 이거 다섯 개
이거를 버리지 않고 뭉쳐서 공으로.
놀아볼게요. 꿀대.
그러면 안녕.
안녕.
빠이!
빠이!